이번 시간에 공부할 내용입니다. 이번 시간은 67번째 시간으로 제왕절개로 태어난 쌍둥이의 특징을 실제 사주를 통해 공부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꾹.
안녕하세요. 내 팔자를 스스로 공부하는 사주 명리학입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할 내용은 지난 36번째 시간에 공부한 쌍둥이 사주와 연결이 되니 36번째 내용을 먼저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 내용은 우측 상단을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쌍둥이 사주를 판단할 때는 쌍둥이는 태어난 시간이 같아도 첫째는 태어난 본래 시간이 자신의 사주가 되고, 둘째는 태어난 시간, 다음 시간이 자신의 사주가 됩니다. 예를 들어 쌍둥이가 모두 오시에 태어났다면 첫째는 오시로 자신의 사주를 보면 되고, 둘째는 미시로 자신의 사주를 보면 됩니다. 즉 첫째는 첫째와 둘째 쌍둥이 모두 오시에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첫째는 태어난 본래 시간인 오시로 자신의 사주를 보면 되고, 둘째는 오시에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태어난 시간, 다음 시간인 미시로 자신의 사주를 보면 됩니다. 다만 쌍둥이가 자연분만으로 태어나면 이와 같이 첫째와 둘째가 정해지나, 제왕절개와 같이 수술로 태어나는 경우는 자연분만이라면 첫째로 태어날 아이가 둘째로, 또 둘째로 태어날 아이가 첫째로 태어나는 경우가 있으니 쌍둥이가 제왕절개로 태어나는 경우 첫째 아이 사주와 둘째 아이의 사주를 판단할 때 주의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여기 두 개의 사주가 있습니다. 왼쪽은 2004년 양력 9월 6일 오시생, 음둔, 백로, 중원, 삼국, 곤명입니다. 갑신, 임신, 무자, 무오. 근데 우측 사주는 왼쪽과 연월일이 같고 시간만 미시가 되어 기미시 사주가 됩니다. 실제 이 두 개의 사주는 제왕절개 수술로 태어난 쌍둥이 사주로 현재 모두 인문계 고등학교를 다니는데, 첫째, 그러니까는 현재 태어난 아이 중에서 언니, 첫째는 학교 공부보다는 제과제빵 쪽으로, 그리고 둘째는 학교 공부를 통해 정치외교 쪽으로 진로를 정해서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이때 그 쌍둥이가 자연분만이라면 좌측 오시사주가 그 쌍둥이 첫째 사주가 되고 우측 미시사주가 쌍둥이 둘째 사주가 되는데, 이 경우는 제왕절개로 태어난 사주가 되니까, 그러니까 제왕절개로 태어난 쌍둥이가 되니까 첫째 사주가 오시인지 미시인지를 먼저 판단해야 합니다. 그 판단하는 법은 그 쌍둥이의 특징, 즉 각자의 성격, 학교생활, 건강 등의 특징과 그 쌍둥이 각자의 어떤 그 개인적인 성격, 또 개인적인 학교생활, 개인적인 건강 등의 특징과 오시사주, 또 미시사주의 특징을 비교하여 쌍둥이 각자의 특징과 맞는 사주로 쌍둥이의 사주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그 오시사주의 특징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오시사주는 그 동처는 일지 일궁, 세지월지 이궁, 시지 구궁, 중궁입니다. 집안에서 진가원칙에 따른 홍국수 실세의 흐름을 좀 보면, 먼저 중궁 팔목 제효는 진생처인 시지 7화 관기효와 진극처인 세지월지 십토 부효 중 진가원칙에 따라 7화 관기효를 생하여 재생관을 하고, 또 구궁 7화 관기효는 진생처인 세지월지 십토 부효와 진극처인 그 일지 구금 중 진가원칙에 따라 십토 부효를 생하여 관인상생을 합니다. 또 이궁 십토 부효는 진생처인 일지 구금을 생하고, 또 일궁 일지 구금은 중궁 팔목 제효를 극하여 극재를 합니다. 이 사주는 집안에 일육수 소녀는 동하지 않고 또 재생관 관인상생으로 학교생활, 즉 학교 공부나 학교생활인 학교 공부에 해당하는 관기효 7화가 안정적이니 학생으로서는 학교생활, 즉 학교 공부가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학교생활이나 학교 공부를 의미하는 육신으로 학교생활, 학교 공부를 의미하는 관기효가 안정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 사주의 주인공은 학생으로서는 학교생활, 학교 공부가 안정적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주의 고등학교 시기 유년을 보면은 그 16세에서 23세 중궁 팔목 제효운으로 이 시기의 특징은 그 일지 구금이 중궁에 위치하는데 중궁은 바탕 오행이 토가 되어 일지 구금을 생하니 그 일지 구금에게는 부효궁이 됩니다. 즉 일지는 유년에 따라서 구궁을 왔다 갔다 움직이게 되어 있는데 16살에서 23살, 그러니까 고등학교는 17, 18, 19살이 보통인데 그 시기의 유년을 보니까 일지가 중궁에 위치하게 되고 또 중궁은 바탕 오행이 토가 되어 일지를 생하니 일지에게는 중궁이 부효궁이 됩니다. 그래서 유년운에서 육신을 판단할 때는 우리가 홍국수에 해당하는 육신으로 주로 판단하지만 바탕 오행에 해당하는 육신도 같이 판단해야 합니다. 그래서 일지 구금을 기준으로 보면 이 3080은 바탕 오행이 목이 되니 제효궁이고 또 4090은 바탕 오행이 화가 되니 관기궁, 또 2070은 바탕 오행이 금이 되니 형효궁, 또 1060은 바탕 오행이 수가 되니 손효궁이 됩니다. 그래서 일지가 유년에서 바탕오행이 부효궁을 만나면 바탕오행이 일지를 생하니 일지는 왕해지는데, 그렇게 일지가 왕해지면 일지 입장에서는 어떤 일을 처리하는데 힘이 생기니 유리해지고, 또 부효에 해당하는 육신인 부모, 윗사람의 도움이나 귀인의 도움 또는 그 부효에 해당하는 문서에 관련된 매매, 계약 등이나 재산상의 이득을 얻기에 유리합니다. 다만 이렇게 부효궁을 만나면 장점이 있으나 실제는 부효궁 홍국수, 그러니까 부효궁 바탕 오행이 아닌 우리가 유년에서 만난 부효궁 홍국수의 생극관계를 기준으로 길흉을 판단해야 정확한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유년에서 부효궁을 만난 경우는 무조건 좋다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부효궁이니 이를 처리하는 데는 유리하나 그 결과는 홍국수의 생극작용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명국은 일지가 그 부효궁을 만났으니 학생으로서 학교 생활이나 학교 공부를 하기에 유리하며, 또 유년 홍국수인 중궁의 그 홍국수인 팔목 제효의 생극관계를 보면 팔목은 7화 관기호를 생해 재생관이 되고, 또 7화는 십토 부효를 생해 관인상생이 되며, 또 십토는 일지를 생하니 그 일지는 관인상생이 된 부효의 생을 받게 되어 학생으로서는 착실히 학교생활, 학교 공부를 하게 되고, 또 부모님, 선생님들의 인정을 받으며 또 시험을 보더라도 시험운이 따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팔목은 제효가 되는데 학생이 유년에서 제효운을 만나면 공부하는 과정에 금전적인 지출이 많으니 학원비나 과외비 등으로 돈을 많이 쓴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미시사주의 어떤 특징을 한번 보겠습니다. 동천은 일지 일궁, 세지월지 이궁, 세지월지 시지 이궁, 중궁입니다. 그 집안에서 진가원칙에 따른 홍국수 실세의 흐름을 보면 먼저 일궁 일지 십토는 진생처인 중궁 구금 소녀를 생하고, 또 중궁 구금 소녀는 이궁 일수 제효를 생하여 식신생재를 합니다. 또 이궁 일수 제효는 그 집안의 삼팔목 관기효와 이칠화 부효가 동하지 않아 생극할 곳이 없으니 순위 변경이 가능합니다. 즉 일수 입장에서 같은 순위인 집안에, 그 일수가 집안에 있으니까 그 일수와 같은 순위인 집안에 생극할 곳이 없으니 천반으로 순위를 변경하여 생할 수 있습니다. 이 순위 변경에 대한 그 내용도 지난 시간에 공부를 하였는데 그 내용도 우측 상단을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순위 변경을 할 수 있으니까 이 경우는 중궁 천반에 그 삼목 관효가 있으니 일수 제효는 삼목 관효를 생하여 재생관이 됩니다.
또 일지 십토 중궁 구금 세지 일수는 일중세 성국이 되며 또 생하는 과정이 그 진가원칙의 생과 같으니 그 진생성국이 됩니다. 다만 중궁 구금은 영순위의 충국처인 그 삼목 관효가 있어 자충을 하니 그 진생성국으로 일수재효를 생하는 과정에서, 즉 구금이 그 일수재효를 생하는 과정에서 구금의 실세는 먼저 영순위 삼목 관효를 충국하여 극관을 하고 나머지 기운으로 일수를 생해 식신생재를 합니다. 즉 어떤 홍국수든 간에 영순위에 그 충국할 곳이나 진생할 그 곳이 있으면은 그 홍국수가 비록 성국을 하던 사명을 하던 삼사를 하던 어떤 작용을 하더라도 그 홍국수의 실세는 영순위로 먼저 작용을 하고 그 나머지 기운으로 자기의 어떤 생극작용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주의 고등학교 시기 유년을 보면은 11세에서 19세 중궁 구금 소녀운으로 이 시기의 특징은 그 구금 소녀운이니 소녀는 항마가 되어 학생이 공부하기에 좋은 유년은 아닙니다. 그 소녀운이라고 모두 공부가 안 되는 것은 아니나 이 사주와 같이 집안에 삼팔목, 관기효가 동하지 않고 또 중궁 천반, 삼목, 관효는 자충으로 극관이 되니 이 구금은 항마로서 작용을 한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집안 홍국수의 실세가 성국으로 식신생재가 되고 또 일수재효가 순위 변경을 하여 중궁 천반, 삼목 그 관효를 재생관하니 그 구금운이 항마가 되고 사춘기가 되어서 사춘기는 겪더라도 뭐 학교를 그만둘 정도의 심한 사춘기를 겪는 시기는 아닙니다. 즉 이 구금 자체가 극관만 한다면은 사춘기를 심하게 겪겠지만 구금이 그래도 영순위로 극관은 하지만 그 일순위상으로 그 성국으로 식신생재도 하고 또 식신생재가 된 재효가 또 순위 변경을 하여 재생관까지 하니까 그 사춘기라고는 하더라도 뭐 학교를 그만둘 정도의 아주 심한 사춘기를 겪는 시기는 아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일지 십토, 중금, 구금, 세지 일수는 성국으로 식신생재가 되는데 그 성국으로 식신생재가 된다는 것은 식신인 소녀, 즉 소녀는 나의 기술, 재능, 특기가 되는데 이런 특기로 재효인 돈을 벌고 또 사업을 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다만 유년 구금 소녀운은 극관이 되고 항마가 되며 성국으로 식신생재가 되니 그 극관과 항마의 영향으로 일반 학교 공부에는 큰 관심이 없고 또 성국으로 식신생재가 되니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 또는 하고 싶은 어떤 분야의 기술을 배우거나 자격증을 따서 직업을 가지려는 방향으로 진로를 결정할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구금운이 소녀운이고 어쨌거나 극관도 되고 항마가 되니까 그 일반 학교 이런 공부에는 큰 관심이 없고 우리가 흔히 인문계라고 하는 일반 고등학교 공부에는 큰 관심이 없고 다만 구금이 성국이 돼서 식신생재가 되니까 기술을 통해 그 돈을 벌 수 있는 직업, 어떤 이런 쪽으로 자기의 진로를 결정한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럼 두 사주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왼쪽에 그 오시 사주라면은 그 일반 학교 공부에 관심을 갖고 생활하면서 진로를 결정할 수 있고, 즉 그 집안 홍국수의 흐름이 재생관, 관인상생이 되고 그 관인상생이 된 부요가 일지를 생하니까 학교 공부에 관심을 갖고 생활하고 또 그걸로 인해서 자기의 진로를 결정한다 라고 볼 수 있고, 이 미시사주라면 일반 학교 공부보다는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의 어떤 기술이나 자격증 공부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본대로 그 중금 구금에, 그러니까 유년에서 만난 중금 구금 소녀가 극관을 하고 소녀 자체가 항마가 되고 사춘기의 기운이 있으니까 일반 학교 공부보다는 어떤 기술, 자격증 이런 공부 쪽으로 진로를 결정하는 그런 사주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현재 이 두 사주의 쌍둥이는 모두 19세로 고3인데 실제 그러니까 수술로 먼저 태어난 그 언니는 쌍둥이 중 첫째인데 그 첫째는 그 진로를 학교 공부보다는 제과제빵 기술 쪽으로, 또 쌍둥이 중 둘째는 수술로 이제 두 번째로 태어난 둘째는 학교 공부를 통해 학교 공부를 썩 잘해서 자기가 정치 외교 쪽으로 그 진로를 정해 학교 생활을 하고 있으니 그래서 쌍둥이 중 첫째에 해당되는 사주는 미시사주로, 그리고 둘째에 해당하는 사주는 오시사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즉 자연분만으로 태어났다면 현재 언니가 동생이고 동생이 언니가 되는 쌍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같은 쌍둥이라도 자연분만으로 태어난 쌍둥이와 이렇게 이제 제왕절개, 이렇게 수술을 통해서 태어난 쌍둥이 사주를 판단할 때는 그 방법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 쌍둥이 사주를 판단할 때는 이런 식으로 현재 어떤 쌍둥이의 특징과 사주의 특징을 봐서 맞는 쪽으로 결정해서 사주를 풀이하면은 쌍둥이 제왕절개로 태어난 쌍둥이의 사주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67번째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그 다음 시간에도 사주 예문을 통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